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FIDE 그랜드 스위스 하이라이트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021년도 2대회 우승자 알리레자 피로우자의 경기를 준비를 해봤고요. 상대한 선수는 아제르바이잔의 그랜드마스터 라우프 마메도프였습니다. 온라인 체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마메도프 선수 이름을 이제 종종 보셨을 거고, 또 이 선수가 rapid에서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자, 그래서 피로우자 입장에서도 이제 만만히 볼 수 있는 상대는 아니었다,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피로우자가 C4로 경기를 열었고요. 자, 여기 C5로 폰을 맞대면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나이트 전개되고 이제 흑이 G6 하면서 자, 비숍을 긴 대각선 배치하려고 해요. 자, 이건 English opening에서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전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가 오프닝의 성격을 바꿔버립니다. 자, E4로 올라가면서 자, 여기 D5 칸을 일단 강하게 잡았어요. 근데 이렇게 되고 나면 이게 English opening으로 시작을 했더라도 이게 E4하고 C5로 나오는 그 Sicilian으로 전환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D4 올라가서 교환되고 나면 이게 Sicilian 폰구조에서 백이 이제 C4로 올라간, 그러니까 이제 좀 전환된 모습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E4로 가면서 일단 오프닝 성격 자체가 좀 바뀌어버렸고요. 이제 나이트 전개됐을 때 백이 D4로 올라가면서 폰 브레이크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나이트 전개돼서 폰 위협하니까 나이트 전개. 자, 이후에는 비숍까지도 자, G7 칸에 배치가 됩니다. 자, castling 이어가고요. 그 다음 퀸이 D3 칸 뒤쪽으로 빠지면서 자, 일단 이 비숍의 대각선에서 빠져나가는 모습을 가져갔어요. 자, 전부 다 굉장히 좀 이론적인 수기 때문에 선수들도 굉장히 좀 빠르게 일단 수를 두면서 경기를 풀어갔고요. 자, 이렇게 되면 흑이 이제 Accelerate Dragon에서 비숍을 G7 칸 배치했고, 백이 이제 C폰과 E폰을 이용해서 일단 상대 브레이크를 막아놓고, 그러니까 이후 자신은 이제 F폰을 바탕으로 이제 상대 kingside 쪽을 공격하려는 자, 그런 움직임을 가지게 되죠. 자, 요건 이제 마록지 bind라고 하는 이름을 갖는 이제 백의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요거 관련해서 간단하게만 좀 소개를 드리자면, 그 예전에 있었던 그 헝가리의 게자 마록지라는 체스 마스터의 이름을 딴 포메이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현대 들어서는 이게 뭐 E6 계열이나 그러니까 다양한 Sicilian defense를 상대로 그러니까 어떤 전략으로 좀 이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오리지널 그 이제 시초 자체는 이 Accelerate Dragon에 대한 카운터 전략이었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비숍 대각선 배치할 때, 자, 이렇게 일단은 그 폰 두 개 배치해가지고 이제 카운터를 치는 자, 그런 전략이었는데, 근데 이제 흥미로운 부분이 이게 처음 이제 시도가 되었던 1900 초반 있었던 그 경기에서 마록지가 백이 아니라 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록지가 썼던 전략이 아니었던 거죠. 자, 근데 이게 후대에 이제 좀 알려지면서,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흑으로 했던 그 선수의 이름이 그러니까 이 오프닝 전략에 좀 이제 붙게 되었어요. 뭐 당시에는 이게 크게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 근데 게자 마록지가 이 백으로 했던 선수보다 조금 더 유명하기도 했고, 그 다음 이후에 자신이 이걸 상대해보니 그러니까 좀 뭐 까다로웠다 뭐 등으로 일단 요거에 대한 좀 어떤 그 이제 언급을 하다 보니, 그러니까 마록지라는 그 선수의 이름이 여기 이제 좀 붙게 됐네요. 자, 그러니까 자신이 썼던 전략은 아니지만, 자, 그럼에도 일단 자신의 이름을 가지게 된, 그러니까 조금 아이러니한 자, 그런 역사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마록지 bind로 들어갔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좀 전략을 택해야 되는데, 자, 일단 백의 전략부터 좀 먼저 보자면, 백은 전략이 기본적으로 명확합니다. 그러니까 상대에게 B5, D5 브레이크 주지 않고, 그 다음 자신은 이렇게 나이트 배치하면서 일단 중앙 공간을 잡겠다는 거예요. 지금 중앙에서 나이트가 교환된다 그러면, 자, 이게 2폰이 가면서 E 파일이 열리고 E7 폰이 굉장히 취약해지거든요. 자, 그러니까 중앙 공간을 조금 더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측면이 있고, 그 다음 폰 브레이크적으로는 이후 이제 F폰 올라가서, 그러니까 브레이크하면서 상대 킹 사이드 쪽을 이제 위협해 줄 수 있는, 자, 부분이 생기죠. 자, 그렇다면 이제 흑이 이걸 어떻게 카운터를 칠까를 봐야 되는데, 일단은 비숍 같은 경우는 이렇게 D7 왔다가 C6 칸 와서 대각선을 잡아주거나 아니면 E6 나와서 이런 식으로 이제 C4 폰, 그러니까 상대 중앙을 압박하는 전략을 많이 택합니다. 자, 그 다음 지금 흑이 좀 노릴 수 있는 카운터 중에 하나가, 지금 중앙에서 카운터는 쉽지 않다고 봐도 요게 A6하고 B5로 좀 연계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여기에 지금 꽤 강한 압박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듯 보여도, 그러니까 상대의 B3를 좀 끌어내고 나면은 이게 퀸 A5, 그 다음에 룩 C8 오면서 이 나이트에 대한 간접적인 위협을 걸면서 B5로 밀고 나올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숍 E6가 이 폰 앞에 배치되면서 조금은 부자연스럽다고 보더라도, 그러니까 상대 B3를 끌어내고 나면 퀸 A5와 연계할 수 있는 다른 기회가 생깁니다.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주도권은 백이 가지고 있지만 흑에게도 좀 반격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자, A6부터 해서 일단 B5칸 잡아놓고요. 자, 백은 비숍 G5 들어가면서 이 나이트에다가 압박을 걸어줍니다. 자, 비숍이 E6 칸 배치되면서 C4에다가 위협을 걸어주고요. 자, 이러면 룩이 배치됐을 때 지금 퀸이 앞서 있기 때문에 B3가 좀 강요되는 측면이 있겠죠. 자, B3를 일단 수비를 해줬고요. 자, 나이트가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지금 흑 입장에서 이 D5 칸을 잘 이제 컨트롤하는 것도 이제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 지금 이쪽에서, 그러니까 백이 지금 뭐 당장으로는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비숍과 나이트 교환해버리고 나이트 들어가면서 E7과 비숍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는 이제 기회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은 퀸의 수비가 있긴 하지만 이게 없게 되면은 비숍과 나이트 교환이 여기서 만들어지면서 이 더블 폰이 생겨날 수 있다라는, 자, 그런 이제 뜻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D5 칸을 일단 잘 잡고 있는 게 일단은 그 흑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자, 나이트가 일단 뒤쪽으로 빠졌고요. 자, 그 다음에 퀸이 가서 자리할 때, 자, 룩이 이 A칸에 배치됩니다. 자, 이러면 E7 폰을 좀 이제 수비하면서, 자, 퀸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측면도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백이 뭐 비숍이 들어와서 교환하자고 할 때, 그러니까 비숍을 뒤로 빼면서 일단 할 수 있는 다른 요소도 생겨나죠. 자, 룩이 C1 칸 배치되면서 일단은 C 파일, 그 다음에 나이트에 대한 좀 강화를 해줬고요. 자, 퀸이 A5 칸 배치되면서 나이트에다가 이제 압박을 살짝 걸어줍니다. 자, 킹이 H1 칸으로 가는데요. 자, 이러면 백의 전략이 좀 명확해지죠. 자, 백은 이제 F4, F5 올라가면서 이제 브레이크 시도할 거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좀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자, 라우프 마메도프 이 선수가 2수에만 거의 한 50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한 수에 50분을 태우게 되는 셈인데, 자, 근데 그 수가 이제 살짝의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
자, 여기서 이제 컴퓨터가 제시하는 수를 잠깐 좀 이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자, 컴퓨터는 B5가 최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흑의 기본적인 이제 폰 브레이크인 건데 지금 당장으로서는 안 되는 듯 보이거든요. 자, 근데 이게 그러니까 B5를 하고 나서 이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하면은 이게 성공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폰을 잡았을 때 이 사이스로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집어넣는 거죠. 자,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 B5 칸에 대한 일단은 그 공격이 사라지니까 이후에 이제 폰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요. 뭐 가령 이제 룩으로 잡는다 그러면 이렇게 잡아내고 일단 폰 지켜놓고 나서 브레이크가 되니까 이 퀸 사이드 쪽에서 일단 좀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측면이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백도 마음 놓고 이제 킹 사이드 쪽 확장을 할 수 없는 자, 부분은 있지만, 근데 이제 흑 입장에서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지금 비숍을 내줬거든요. 그러니까 이 dragon 비숍을 상대와 지금 나이트와 교환을 했기 때문에 이후 이 어두운 칸이 좀 걱정스러운 측면들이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 자, 요것도 일단 한 가지 옵션이긴 했는데, 그러니까 컴퓨터가 제시하는 최선의 수긴 했는데, 라우프 마메도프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쪽으로 일단 방향을 정했습니다. 자, F6를 하면서 상대 비숍을 밀어내요. 자, 이러면 비숍이 뒤쪽으로 밀려나갈 수밖에 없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흑은 이제 C8 잡고선 카운터 플레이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뭐였냐면 상대가 F4 올라와서 브레이크를 할 때 비숍을 H6 칸에 배치를 하는 거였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 폰이 핀에 걸리니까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자, 기회 자체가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후엔 또 흑은 뭐 B5 같은 수로 일단 브레이크를 시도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뭐 퀸만 움직여 볼게요. 일단 뭐 퀸은 빠져나가더라도 어차피 룩이 있어서 전진은 안 되지만 뭐 여기서 지금 백이 좀 뜸을 들인다 그러면 흑이 바로 또 B5로 밀고 나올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충분한 지원이 있기 때문에 안 되는 듯 보여도 이게 잡았을 때 결과적으로 나이트가 떠나면 A2 폰을 잡을 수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폰 교환이 되는 셈이고, 그 다음 비숍으로 잡는다 그러면 또 룩이 C8 칸에 왔기 때문에 룩으로 나이트 때려잡고 그 다음에 비숍을 데려가는 전술적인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굉장히 영리하게 경기를 풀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자, 근데 이게 나이트가 D5 칸 오고 나니까 자, 이게 흑이 조금 불편해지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나이트가 지금 중앙 공간을 잡으면서 일단은 위치를 했고, 그리고 지금 A2 폰은 공짜인 듯 보여도 이걸 잡게 되면 이제 룩이 가면서 이 퀸을 이제 묶어낼 거예요. 그러니까 퀸이 지금 도망갈 수 있는 칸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핀을 이용해서 E5 칸 이렇게 이제 빠져나간다 그래도 잡히고 나면은 이제 나이트가 돌아오면서 이렇게 비숍까지도 데려가겠죠. 자, 그렇다는 건 이제 폰을 잡을 수가 없다는 뜻이고, 그 다음 나이트가 올라가고 나면 이게 B5 브레이크 자체가 거의 사실상 이제 불가능해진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올라왔을 때 나이트가 B4 칸을 지원해주기 때문에 이게 B4에 당하면서 자, 이거는 이 B5 폰을 이제 잃게 될 거거든요. 지금도 A2 폰을 잡기에는 이제 룩이 쫓아올 테니까 안 될 테고, 그 다음 나이트한테 이 두 칸이 잡혀서 그러니까 사실상 B5 폰을 이제 수비할 수 없는 상황까지 가는 거죠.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D5 칸 들어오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좀 활동적으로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사라진다. 자, 이렇게 좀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다는 건 이제 백에게 시간이 있으면 백은 이 핀에서 빠져나가고 그 자신의 전략인 F5 올라가면서 이제 공격을 시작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좀 울며 겨자 먹기로 자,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받아들입니다. 자, 이 교환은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교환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E takes D5가 되면 이 파일이 열리면서 E7 폰이 장기적인 약점으로 남아요. 그 다음 지금은 이 F6를 하면서 밝은색 대각선까지도 약해졌거든요. 지금 당장에 퀸이 올라와서 포크 거는 자, 전술까지도 걸리니까 자, 일단은 백이 좀 이제 유리한 교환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일단 침투할 수 있는 것부터 막아둡니다. 자, 피로우자는 퀸 C3 들어갑니다. 자, 지금 퀸 교환하면서 이 포지션 좀 풀어내겠다는 건데요. 뭐 체스닷컴 이 평가에 따르면 그러니까 살짝 좀 실수라고 해요. 근데 지금 여기서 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그러니까 흑이 이제 이후에 카운터로 좀 이제 준비할 수 있는 수가 이 핀을 이용해서 E5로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자, 이러면 이제 폰을 잡을 수가 없으니까 앙파상을 잡아야 될 텐데, 자, 이러면 나이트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F4 폰을 이제 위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백이 좀 의미 없는 다른 수를 둔다 그러면 그러니까 밀고 나오면서 이제 싸움을 걸 거예요. 그러니까 폰을 잡아도 나이트 나오면서 이제 활동성으로 그러니까 좀 이제 경기를 풀어낼 수 있는 요소가 생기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핀에서 빠져나가면서 자, 퀸 교환까지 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룩까지도 이 교환됐을 때 이 핀에서 빠져나가니까 이 상대 치고 나오는 게 자, 그렇게 이제 위협적이지 않게 되고, 그다음 또 퀸이 없어졌다고 하는 거는 이후 이제 B5도 이제 조금 더 힘을 잃게 된다라는 자, 그 뜻이 되는 겁니다. 자, 나이트가 일단 배치가 되고요. 자, 룩이 배치되면서 이제 상대 2폰의 움직임 자체를 막아뒀어요. 자, 그럼에도 이 라우프 마메도프가 확실히 좀 베테랑으로 느껴지는 게, 자, A5로 기회를 엿봅니다. 자, 지금 상대 폰이 굉장히 이쁘게 배치가 돼 있지만 이게 지금 B5는 안 되더라도 결국 A4까지 성공시키면 그러니까 오픈 파일이 나오거나 이제 상대에게 더블 폰을 안겨다 줄 수 있는 거죠. 자, 비숍이 가면서 위협하니까 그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자, 사실상 이제 폰을 하나의 희생을 했지만, 자, 그럼에도 이제 나이트가 위치할 수 있는 좋은 칸을 잡았고요. 그 다음 상대에 이제 폰 구조에 약점이 있으니까 자, 공격하면서 경기를 풀어갈 수 있게 됐어요. 자, A5까지 올라가면서 일단은 잡아낸 폰을 좀 지키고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비숍과 이제 룩이 바통 터치를 했어요. 자, 요거 지켜놓고 나면 이제 룩을 조금 더 쓸 수가 있겠죠. 자, 비숍이 가면서 자리 해주고요. 자, 룩이 배치되면서 C4 폰에다가 위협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B6 브레이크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 들어오죠. 자, 이렇게 되면 교환됐을 때 이제 C4에다가 위협이 걸리니까, 자, 이거는 백이 폰이 많긴 해도 이 폰들이 이제 좀 약점으로 드러나면서 기물이 묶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룩이 배치되면서 수비하니까요. 자, F5로 상대가 이제 밀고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막아둡니다. 자, 지금 여기서 백이 폰이 하나 많긴 한데 이 C4 폰이 뒤처진 폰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비숍의 활동성을 막는, 그러니까 제한하는 요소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지금 다른 쪽 대각선은 자신의 폰을 이용해서 막아두니까, 자, 이거는 백이 폰이 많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주도권은 있다고 하더라도 경기를 풀어가기에 좀 이제 답답한, 자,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자, 룩이 배치되면서 D5 지켜놓고요. 자, 그 다음에 C5 브레이크 준비합니다. 자, 요 브레이크 하고 나면 이제 백이 확실하게 이제 유리함을 가져가는 거니까, 자, 나이트 일단은 A4 배치해서 자, 룩 때려놓고요. 그 다음에 C5 칸을 컨트롤 해줍니다. 자, 룩이 빠져나가니까 H5까지 해서 이제 가능한 이제 이후 브레이크까지 막아놓고요. 자, H3 하니까 H4로 이제 더 이상 올라오지 못하게 막아둡니다. 자, 비숍이 가서 여기는 이제 폰 위협하니까요. 자, 이 폰을 일단 내줄 수밖에 없지만, 자, 나이트가 뒤로 가면, 그러니까 역으로 이제 A3 폰을 위협하면서 또 이제 카운터를 칠 수가 있겠죠. 자, 서로 간에 이제 폰이 하나씩 교환되고, 자, 이제 어느 정도 좀 정리되는 상황까지 들어왔어요. 자, 이러면 여전히 백이 폰이 하나 많다고 하더라도 이걸 좀 이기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나이트 전초기지가 워낙에 좋은데 지금 얘를 몰아낼 만한 좋은 방법이 없거든요. 지금 비숍이 가서 교환을 하게 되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게 비숍색이 달라지는 결과가 생깁니다. 그다음 지금 기본적으로 백에게는 이 밝은색 비숍이 그 나쁜 비숍이거든요. 그러니까 교환을 한다면은 이 나이트와 이 밝은색 비숍을 교환을 하고 싶은데, 근데 이거는 당연히 이제 흑이 내주질 않겠죠. 자, 그리고 지금 또 흑이 이 활동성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뭐 이제 G폰을 지금 빠르게 올려서 이렇게 지금 뭐 공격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다른 오픈 파일을 만드는, 자, 이런 플레이가 좀 안 되는 상황까지 갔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요새를 좀 구축하면서 일단 잘 수비하고 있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겠네요. 자, 킹부터 일단 자리 잡아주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일단은 자, 수들이 이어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H4까지 올라가고요. 자, 요게 이제 40번째 수가 일단은 닿게 되는데, 자, 여기서 피로우자가 룩을 E6 칸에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상대 비숍을 잡아내고 그 다음에 여기에 폰이 끌려갔을 때 이제 다른 폰을 잡겠다는 위협이 들어간 건데요. 자, 여기서 이제 치명적인 blunder가 나오고 맙니다. 그러니까 체스에서 늘 이제 38, 39, 이제 40번째 수에서 blunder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40수가 지나면 이제 추가 시간을 받으니까 생각할 시간이 이제 생기지만, 근데 뭐 지금 시간을 보면은 뭐 지금 뭐 1분, 2분밖에 없는 상황이라, 그러니까 좀 blunder가 나오기 좀 이제 좋은, 자, 그런 그림이 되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흑 선수가 나이트를 C5 칸 넣으면서, 자, 이제 물음표 두 개를 이제 받게 됐는데, 자, 이게 치명적인 blunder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아이디어는 여기서 이 비숍을 잡았을 때 이게 룩을 잡아서 일단 풀어내겠다는 건데요. 자, 근데 지금은 백에게 굉장히 좋은 전술적인 플레이가 생겨났습니다. 자, 게다가 지금 또 피로우자는 이미 100으로 40수를 채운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뭐 2분만 남은 그림이지만 이게 또 추가 시간을 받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이 전술을 좀 파헤칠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전술을 좀 이제 해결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좀 있었습니다. 자, 그 수는 바로 비숍으로 상대 비숍을 잡는 거죠. 자, 이러면은 룩이 잡히면서, 자, 이거는 오히려 백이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근데 굉장히 중요한 사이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이제 이렇게 이제 룩을 잡았을 때, 자, 이렇게 이제 나이트 잡고 체크를 하게 되면 이제 비숍이 떨어지는 거죠. 자, 이러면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요 기물들의 교환이니까 이거는 흑이 좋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룩이 잡혔을 때, 자, 비숍이 B2로 빠져나올 수 있는 사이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 사실상 더블 어택이 걸리면서, 그러니까 룩 또는 이제 나이트를 내줘야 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둘 중 하나를 내줘야 되는 상황이 됐고, 그 다음에 이 비숍은 또 지켜져 있기 때문에 이제 역으로 카운터로 치는 이제 플레이가 안 되죠. 자, 그렇다면 이제 데스페라도로 이제 상대 비숍을 잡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공교롭게 이게 또 체크랑 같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두 개의 기물이 걸려 있고 체크랑 같이 들어가고 나게 되면 이게 룩을 살릴 시간이 없고, 자, 이거는 백이 비숍이 많은, 그러니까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돼버려요. 자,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의 룩을 잡을 수는 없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시도해 볼 수 있는 게, 자, 여기는 이제 비숍을 잡는 걸 텐데, 자, 비숍을 잡으니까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가 굉장히 탁월한 수를 보여주죠. 자, 지금 그 기물 정산을 해보면 서로 간에 기물 하나씩 잡은 상태예요. 자, 그렇다면 이건 지금 기물 상황에서 이제 동일한 상황이고, 근데 지금 기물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제 오히려 백이 좀 손해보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자, 여기서 룩이 E7을 잡고 들어갑니다. 자, 폰을 잡고 들어갔고요. 지금 포크에 걸렸으니까 사실상 이 룩 교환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인데, 자, 룩이 잡으니까 그러니까 상대 룩을 회수하는 것이 아니라, 자, 여기 있는 룩을 잡아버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지금 더블 어택이 그대로 걸리거든요. 지금 룩도 걸렸고, 그 다음에 이제 폰까지 걸린 상태에서, 자, 비숍을 잡자니 이게 룩이 잡히면서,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 피스 대 룩 싸움이 되는 거니까 이건 백이 확실하게 유리한 그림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룩을 좀 살려야겠죠? 자, 룩이 빠져나가면서 이제 폰을 위협하지만, 자, G3로 룩 한번 밀어내면서 동시에 이제 폰 수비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D6 폰을 데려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하고자 했던 이 포트리스가 완전히 요새가 무너지게 된 거죠. 지금 폰도 잡히면서 지금 통과한 폰 두 개가 생겼고, 그 다음 나이트 위치도 이제 위협을 받게 되는 상황이 됐어요. 자, 그렇다는 건 이건 좀 지켜내기가 좀 어렵다는 뜻이 되고요. 나이트부터 도망가니까요. 자, 비숍 위치 잡아놓고, 자, 그 다음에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내게 됐습니다. 자, 피로우자가 두 번째 라운드 승리하면서 지금 2라운드에서 지금 1.5점을 확보를 했는데, 자, 지난 2021년도 대회에서 피로우자가 진짜 어마어마했거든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파죽지세로, 그러니까 막 상대 선수들 다 때려잡으면서, 그러니까 최연소 rating 2800도 찍고, 그다음 대회 우승을 거머쥐면서 이 도전자 결정전까지도 진출했었거든요. 자, 이번 대회에서도 과연 그 영광을 이제 이어갈 수 있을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FIDE 그랜드 스위스 하이라이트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이제 다음 라운드 경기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